자, 화염속 나방 이번에는 아바투르 보라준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 나 그거 하려고 패드 꺼냈어.
사령관님, 상병 프로드의 상황 보고 드리겠습니다.
간만에. 엠,
아몬의 병력이 도시 전역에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대재앙이 펼쳐질 겁니다.
간만에 그거 재밌을 것 같아서 패드 꺼냈습니다.
아직 시간이 있습니다. 저 파편들을 제거해 주십시오.
딱 패드, 패드 꺼내서 하기 좋은 게임 같아서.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그리고 시청자는 다섯 명밖에 안 남았다고 한다.
대군주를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넘나 슬픈겨.
광물이 필요합니다.
상대방 저거는 아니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배그 하자고요? 아, 근데 배그를 너무 너무 렉 먹어서
광물이 모자랍니다.
배그는 나중에 추적하면은 사서 합시다. 사서. 오버로드 대거주, 대거주 잘못, 잘못 보냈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톡톡.
적병력 접근 중. 방어 필요함.
광물이 필요합니다.
스택 먹으러 땡겨주는 모드인데 아마 나 왜 가스 안 캐고 있었니? 그러고 보니까. 어, 사도 밖에 하나 찍었으니까 제가 처리하던가 할게요. 뭐 생체물질 모여있는 거 봐. 개 예쁘게 모여있다. 하나 딱 삼십이 개. 여기 생체물질 단 하나. 생체물질 한 조각? 한 조각. 아마 금방, 아니 생체물질 있어도 그 물질 효율 발휘 못할 가능성이 커요. 평타를 못 치니까. 어떻게 되나 일단 보여드릴게요. 나도 모르니까 일단 해보고 해봅시다. 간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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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도가.
시간을 멈추겠다.
어?
프로토스라니. 동족과 싸워야 할 것 같고.
이렇게 됩니다. 근데 아바투르는 워낙 튼튼해가지고 튼튼튼튼하게 가, 가면은 여왕이 안 끌려오는 이상 죽, 죽, 죽을 일은 없을 것 같아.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사령관님 주위에서 공허의 파편 신호가 탐지됐습니다.
워낙 튼튼지라서.
그걸 파괴하는 게 사령관님의 목표입니다.
목표 설정 중. 파괴하겠음. 적 다가오는 중. 군락지 방어해야 함.
광물이 필요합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촥촥. 독성둥지가 내, 내 그거 깬다. 그거 무적이야, 새끼야! 아니었다고 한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독성둥지를 밟네? 아니, 죽이네, 독성둥지를? 살짝 당황해부렸어. 자, 브루탈 하나 나오겠네, 저거만 먹으면은. 바퀴 진화! 브루탈리스트.
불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그냥 맞으라 그러세요. 몸빵이야, 그냥 몸빵. 이거 근데 이 정도면은 그냥 여왕 좀 서포트 해주면은 그냥 막, 맞고 다니겠는데, 그냥. 저 정도면은?
이야, 파괴되는 모습이 아주 장관 아닙니까?
동맹
어, 죽었네?
적들이 곧 파편을 더 소환할 겁니다. 불보듯 뻔하죠.
딴짓을 너무했다. 죽, 죽일 생각 없었는데.
공허의 파편 다수가 탐지됐습니다. 사령관님의 목표는 저것들을 파괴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이러지 맙시다. 생체물질 그거 먹, 아, 해볼까요?
진화 완료되었습니다.
해봅시다, 그냥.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단다라단단단단단, 단다라단단단단단.
진화 완료되었습니다.
방심이 또.
베스핀 가 베스핀 가스가 더 광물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됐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어디 가서 맞아볼까?
생체물질 먹이면 되겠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생체물질 칠십이. 살짝, 살짝 부족하네, 살짝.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은폐 유닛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그 기술은 너희만의 것이 아니다.
진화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어서와요, 타코마님.
시간의 흐름을 방해하고 있다. 공격해라.
변형 완료.
아, 근데 시간정지 갔을 땐 이건 없어져야 되는 거 아니야? 막 바람이 막 뭉쳐있다거나 그러다가 시간정지 풀리면 막 한 번에 이래야 되는 거 아닌가?
재생 시작. 병력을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 독성 둥지 사용 가능.
잠깐만요.
완료되었습니다.
독충 깔았는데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예상된 결과는 적절한 전술 사용됨.
예상된 결과는
망할 해적놈들. 지금이 어떤 상황인데 노략질을. 개인적인 요청이긴 하지만 가능하다면 저들을 모조리 처치해 주십시오.
슥싹슥싹.
조금 더 쉴 시간을 안 주는군요. 처리해야 할 공허의 파편들이 또 나타난 것 같습니다.
포식기는 써야겠다. 예! 예!
광물이 필요합니다.
살모사 찍고 들어가. 살모사 있는 상태로 들어가야겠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몇 회째냐고요? 지금 한 네 판째예요, 네 판째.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깨는 거는 다 깼고 도전하는 대로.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배치해야.
점막을 못 늘리겠네, 그러고 보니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케리건 하면은 오메가망으로 그거 할 수 있겠다. 봉인할 수 있겠다.
에? 뭐가 저 때문이에요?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내 피방 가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뭐야? 스킬이 안 나가, 스킬이 안 나가! 살모사가 마비걸음이 안 나가, 살모사! 아니, 마비걸음 좀 쓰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자이언 거 끊는 거 봐. 놀이공원이야? 아이고, 공타는 거 못 봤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화이팅!
아군 동맹이 만났습니다.
안 돼, 내 일꾼 털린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전투 중입니다.
치료 진행 중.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쪽은 알아 잘 싸워, 잘 싸우고 있긴 하네. 어떻게든 잘 싸우고 있긴 하네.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아, 일꾼 계속 풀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능.
뭐야, 일꾼 한 마리도 안 죽었어?
활용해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의 공격 목표 군락지. 다가오는 적들을 제거해야.
살모사 세 마리 남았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파괴하셨군요. 정말 대단하십니다.
적 약화된 승리는 우리 것이.
암탑으로 소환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뛰어가기 귀찮다.
보너스 목표가 곧 만료됩니다.
Good.
이제 한 무리의 파편만 남았습니다.
Good.
저것들을 먼지로 만들어버리고 이 싸움을 끝내시죠.
미리 마비걸음 뿌려놓고.
저 더러운 해적공들 또 우리 자원을 탐내고 있습니다. 저들에게 끝장을 내줘야 합니다, 사령관님.
아, 잠깐, 잠깐만, 잠깐만! 와, 분약이 돌았어!
날 풀어줘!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생각보다 인구수 별로 안 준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포식이나 찍어가지고 포식기로 찍어 놓읍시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든든든든든.
코랄 상공에서 해적질이라니요.
답은 뭐다?
제가 지키고 있는 한 절대 용납 못합니다.
포식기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포로 포로 새끼 포새끼.
아군 광물이 적과 만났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어, 미나를 포식기가 안 나와.
광물이 부족합니다.
뭐 버려? 뭘 굳이 깨고 있어요.
광물이 진 광, 광, 아군이
<laughs>
적 다가오는 중.
공격받고 있습니다.
됐다.
군락지 방어해야 함.
극성동지를 그냥 그 거의 그거 용도로 쓰네. 컨트롤 할 수가 없네. 생체물질 자동으로 먹, 먹어주는 센스 봐. 캬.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감동. 일로와, 어디가 임마. 일로와, 일로 오라고. 와, 근데 이거 분열기, 분열기한테 저거 맞은 거 되게 아프다 진짜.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시간 현재 얼마나 남았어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어, 뭐 어쩔 수가 없네.
광물이 필요합니다.
이번 돌변이요? 야, 뭘로 깨도 앵간히 깰 수 있을걸? 추천하는 조합은 카락스 같은 거.
아, 딜이 안 나와. 애들이 잘 죽지는 않는데 딜은 안 나와.
동맹이
그래서 살면서 스킬을 잘 못 쓰겠다.
동맹이
피닉스가 다 된다는 후보는 있어요?
에너지 목표가 완료됩니다.
피닉스도 깰 수는 있을걸?
동맹이 공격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삼천천 만들었다. 지금 전사들이
아 몰라, 에프이 컨트롤해. 아 몰라, 샷.
동맹이
뭔데 뭔데 뭐만 하는데 애들 다 죽는데. 뭐만 해도 다 죽는데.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당연히 그래야지.
뭐 컨트롤 할 수가 없으니까 할, 뭐 할 수가 없네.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아니 뭐 맞고 죽는지를 모르겠어.
준비 완료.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무력화시켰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이유 불번의 몰살.
군단으로 사라져라.
와, 비 또 온다. 대단해. 비 또 온다.
전 세상에서 해적이 제일 싫습니다. 오늘은 용케 도망갔지만 영원히 절 피해 다닐 수는 없을 겁니다.
와, 순수한 분열기만 와. 원래, 원래 저런 빌드가 있었나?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먼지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모두 잘해줬다.
hen실 최종, 최종, 최종 수치가 엄청, 엄청 손해보는 것 같다.
그러나 자만해선 안 된다.
적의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이었습니다.
지지. 아니, 근데 원래 저렇게 분열기가 많이 오는 빌드가 있나?
도시는 이제 안전합니다. 잘 들어라, 아몬. 자치령은 그렇게 쉽게 쓰러지지 않는다.
제제제제.